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래로 나누는 마음 혼술마녀의 도전 생목노래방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 <laughs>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노래는 김연자님이 불렀던 아모르 파티라는 곡이에요. 이 아모르 파티는 그야말로 PARTY, 파티가 파리가 아니고 <laughs> fate, 운명이라는 뜻의 영어 fate, 아모르 파티의 파티. 그래서 이제 내 운명을 사랑하라라는 그 말인데, 이 말을 처음으로 한 사람은 그 프리드리히 니체라는 철학자예요. 독일의 철학자분이 얘기한 건데, 그 깊은 뜻은 나중에 마음치유 낱말에서 찬찬히 다루기로 하고요. 오늘은 제가 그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그 사랑의 콜센터에서 저의 원픽인 <laughs> 현재까지도 원픽인 이찬원님이 이 노래 불러서 100점 맞았는데, 저도 한번 도전해 볼게요. 도전 생목 노래방 아모르 파티 시작합니다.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띠띠리 띠띠띠리 띠리리 띠리 띠띠띠리 띠띠리리리리 띠띠리 띠리 띠띠띠리 띠띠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여. 나이는 숫자, 하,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띠띠띠 띠띠띠 띠띠리리 띠리띠띠띠 띠띠띠리리리리 띠띠띠띠리 띠띠띠리리리리 띠리띠띠띠 아모르 파티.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여. 나이는 숫자, 마음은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더 이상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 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이리 띠리 띠띠리리리리 띠리띠띠띠리띠띠리리리리 띠리리리띠 아모르 파티 띠띠리리리리 띠리리 아모르 파티.